범람하는 거짓 정보와 가짜 뉴스, 공정한 경제를 말합니다. 깊이 있는 경제발전소 박연미의 경제탐사.
네, 들여다보면 참 구석구석 우리가 보수해야 될 시스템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요즘에 가장 고민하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대출받을 때 금리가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는 도매로 떼오는 그 도매금이 올라갔기 때문이기도 한데 은행에서 최근에 대출 갱신하시거나 새로 대출 받으시는 분들 보면 온갖 우대금리가 다 사라졌다는 거 요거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금리 역전 현상이 나타나기도 한다는데 자세한 내용 홍지유 중앙일보 기자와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축은행 금리가 은행보다 더 싸다? 이거 실화입니까?
예. 상호금융 금리가 은행보다 싸지는 역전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 시내에 있는 새마을금고 지점에서 3% 초반대의 금리의 주담대 상품을 출시를 했고요. 또 단위농협 주담대 금리는 2.7%에서 4% 수준입니다. 반면 16일 기준으로 국민은행의 주담대 변동금리는 3.58%에서 4.78%, 다른 은행도 3.3% 중반대에서 4% 후반대까지 금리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5년간 금리가 고정되는 주담대 상품도 있는데요. 이 상품은 이미 연 5% 선을 넘었습니다.
아니, 은행에 우리가 1금융권을 먼저 가는 건 여기에서 신용 튼튼한 사람들한테 차별적으로 먼저 빌려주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금리가 좀 낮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왜 이런 역전 현상이 나타난 건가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중저신용자가 주로 찾는 2금융권은 은행보다 금리가 높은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은행이 가계대출을 줄이겠다면서 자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마진폭을 올렸고요. 또 대출 고객이 은행으로 몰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대금리 혜택도 줄였습니다. 그래서 은행 고객들보다 새마을금고 고객이 더 싼 이자를, 그러니까 은행 고객이 더 비싼 이자를 내게 된 겁니다. 또 2금융권은 가계대출을 내줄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호금융 중에서도 신협과 새마을금고는 아직 그 대출 증가액 목표치를 채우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난해보다 2에서 4% 정도 가계대출이 증가하는데 그쳤기 때문에 한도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면서까지 우리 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을 받으러 오지 마세요라고 대출 수요를 꺾어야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아, 문전박대할 이유가 없다. 근데 보면 신용이 좋은 분들이 보통 은행권에서는 돈을 떼일 우려가 없기 때문에 금리를 좀 우대를 해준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되면 그동안 쌓은 신용과 나의 튼튼한 담보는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고신용자가 오히려 차별을 받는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특히 인터넷 은행에서 이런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인터넷 은행은 중신용자 대출 목표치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채우지 못하면 당국으로부터 신사업을 진출하는 데 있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K뱅크는 신용점수 820점 이하 중저신용자의 대출금리를 오히려 1.5%에서 2%가량 내리기로 했는데요. 반면 고신용자 대출금리는 오히려 올랐습니다. 또 고신용자 마이너스 통장 신규 대출은 아예 중단이 됐고요. 그래서 고신용자는 아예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신용자 대출은 이 목표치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하게 유지를 하거나 오히려 금리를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출을 줄이려고 결국은 정부가 이제 여러 가지 규제 카드를 꺼내기도 했고 해서 한도를 정해주고 금리도 여러 가지 가산금리 이런 것들을 좀 자유롭게 해주고 이런 영향을 미친 것 같은데 은행은 돈 많이 벌겠네요. 이렇게 되면.
네, 지금 역대급 수익이 나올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요.
네.
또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 수요를 꺾기 위해서 대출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예금 측면에 있어서는 이 돈을 쌓아놔도 대출을 마음껏 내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금으로 들어온 돈을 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금 이자를 더 주면서까지 고객들에게 아, 우리 은행에 돈을 맡기세요라고 할 동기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금 이자는 바닥이고 대출 이자는 계속 높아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출 이자와 예금 이자의 차이가 현재 2.1%까지 벌어졌는데요. 이게 11년 만에 가장 큰 격차이고요. 당연히 은행들의 마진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금융권에서 예대마진이라고 하잖아요. 예대마진이 높아진다는 건 사실은 은행들이 땅 짚고 장사한다는 건데 그런 생각은 들더라고요. 가계대출 증가세가 가팔라서 정부가 총량 규제를 해야 되는 취지는 알겠는데 이렇게 되면 은행이라는 거는 결국 정부가 면허를 줘서 이 칸막이를 딱 쳐주는 독점 사업이잖아요. 여기에서 아유 정부가 총량 관리하라고 합니다 해서 마냥 올리게 해주면 요게 서민 경제를 살리겠다는 취지에 맞는 건가? 가계부채 관리에 맞는 건가? 고민이 되는데요. 신용대출이나 주택담보대출 이런 분, 이거 필요한 분들은 오히려 상호금융으로 넘어가신다 이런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요즘은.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알아둬야 할 팁이 있다면 신협이나 새마을금고는 지점 하나하나가 개별 법인입니다. 그래서 지점마다 바로 옆에 있는 지점이라도 대출금리가 제각각일 수 있고요. 또 실제로 검색을 해보면 같은 신용등급이라도 지점별 대출금리가 종로에 있는 지점은 6%대, 중랑구에 있는 지점은 3%대 이렇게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새마을금고 중앙회 홈페이지에 가서 검색을 해보실 수 있고요. 또 2금융권에서 대출받으면 신용점수가 크게 떨어진다는 이야기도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통상 1금융권 금리가 2금융권보다 낮다는 상식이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1금융권 대출을 낼 때 신용점수가 덜 깎인다는 사실이 상식으로 받아들여졌는데요. 2금융권이라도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는다면 신용점수가 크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1금융권이냐 2금융권이냐보다는 실제로 지불하는 금리 구간이 얼마나 낮은가, 이게 더 중요합니다.
저희가 뭐 대출을 적극적으로 받으시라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하신 분들이 담보도 튼튼하고 신용도 좋은데 금리가 마냥 올라가는 상황이 이게 정상적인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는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금리가 이대로 좀 더 유지되는 거죠? 더 올라갑니까?
네, 일단 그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상을 사실상 전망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이번 달에요. 네.
또 금융당국도 가계부채 관리 강화 대책을 통해서 내년도 가계대출 증가율을 4에서 5% 이내로 제한하겠다. 그러니까 올해 목표치가 6%입니다. 이보다도 더 타이트하게 관리하겠다고 밝혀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당분간 낮아질 가능성은 없다고 보셔야겠습니다.
네. 네, 꼭 필요하신 분들은 금리 비교 사이트 그리고 2금융권 요 조심해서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정부도 마냥 금리가 올라가는 거를 지켜보지만은 않겠다 이런 입장이어서 우대금리 요게 어떻게 조정될지 연말에 좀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중앙일보의 홍지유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